안녕하세요. 치대생 김실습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치과 임상실습 교육용 유닛 KaVo DSEcompact에 대해 이어서 다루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엔 유닛의 구조나 각 버튼들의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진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숙이지 않고 꺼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한 상태에서 브레이크 버튼을 누르면 유압의 변화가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버튼을 밟고 있는 상태에서 아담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위치시키면 됩니다. 아담의 목 옆에 있는 검은색 밸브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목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로 위치시킨 후 다시 검은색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고정시키면 됩니다. 아담의 입속에 구강 모형 dentiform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홈이 있어서 그곳에 딱 맞게 끼워주면 됩니다. 여러 구강 모형 중 실습에 맞게 구강 모형을 장착하면 됩니다. 예시로 위턱은 소아용, 아래턱은 성인용을 장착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넘어간 handpiece를 실제로 장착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high speed handpiece를 끼워줍니다. 맨 오른쪽에는 low speed handpiece를 끼워줍니다. 임상 환경에서 보철 처치 시 사용을 위한 기공용 handpiece도 이곳에 끼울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bur를 끼우고 speed control 패널을 밟으면 작동하게 됩니다. High speed handpiece를 보시면 네 개의 물이 나오는 구멍이 있고 가운데 bur를 끼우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빨간 점이 있는 휠이 있어 이 부분을 돌릴 수 있는데요. 여기를 돌려주면 분사되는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Low speed handpiece에서는 아래쪽에서 물이 나오고 가운데 bur를 끼우는 구멍이 있습니다. 역시 아래쪽에 까만 점이 있는 휠이 있는데 여기를 돌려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 또 반대로 회전할 수 있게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럼 잠깐 bur를 탈착하는 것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High speed용 bur는 뒤 꽁무니 부분이 밋밋합니다. 뒤쪽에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bur를 끝까지 밀어넣고 버튼을 떼면 강하게 물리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Low speed용 bur는 뒤 꽁무니 부분에 홈이 있어서 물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역시 뒤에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홈에 맞춰 끝까지 넣고 버튼을 떼면 물립니다. 유닛 사용을 마치고 나면 꼭 이렇게 원위치 시켜주는 센스, 정리는 실습의 기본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Uno, dos, tres, hey!